하다가 마지막에 내가 이런 말을 했었거든. 5년 지나면 이제 이런 방식으로는 게임 개발을 못할 것 같다고 했어.
오늘은 책이 많네요.
오늘은 내가 읽고 있는 게임으로 만들고 싶은 어떤 이야기, 배우고 싶은 어떤 책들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그 어떤 칼럼에서 요즘 RPG 명작이나 SF 명작이 안 나오는 이유는 개발자들이 책을 읽지 않아서다 라고 하거든. 물론 실제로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 약간 비주얼적인 면 그리고 표현적인 면에서는 뛰어난 부분이 많다고 생각해, 요즘 개발자가. 그럼에도 설정이라든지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과거의 명작들이 더 있지 않나. 왜냐하면 표현을 못했기 때문에 그거를 녹여냈어야 돼서 그런 것 같아. 그래서 첫 번째로 소개하는 거는 바로 이영도의 드래곤 라자. 내 생각에 대부분 이 소설 이름은 들어봤을 거야. 그리고 조금이라도 책에 관심이 있었다면 이영도라는 작가님은 알 거야. 이영도 작가님은 경남 창원, 그러니까 옛날 마산 출신, 그리고 경남대학교 국어국문학과를 졸업한 선배님이다. 지금 내가 있는 글로벌 게임센터가 있는 경남대, 그런 연관이 있다. 그리고 대단한 거는 그때 내 친구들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대여점에서 이제 만화책도 빌려보고 그 소설책도 빌려봤단 말이야. 그 당시에 100만 부를 판매한 시리즈야. 그리고 이거를 내가 듣기로 2년이 채 안 되는 기간에 완결을 했대. 그 정도로 숨 쉬듯 썼던 아마 20대 청춘이 아니었나 싶어. 그리고 진짜 놀라운 눈물을 마시는 새. 이거는 처음 보는 사람들은 꼭 봤으면 좋겠다는 책이야. 내 생각에는 반지의 제왕을 처음 만들었을 때와 같은 충격이지 않을까. 많은 분들이 그런 얘기를 하거든. 이 책의 유일한 단점은 한국어로 쓰인 책이다. 근데 다행인 게 이번에 드디어 10년 넘고 그랬을 건데 이제 드디어 그 판권이 팔려서 번역을 하고 있다고 하더라고. 근데 지금 넷플릭스가 장악한 세계이긴 하지만 이 책이 나온다면 책을 좋아하는 분들은 무조건 볼 거고 나는 바이럴이 될 거라고 생각해. 그 정도로 뛰어난 책이다.
어디서도 본 적 없는 종족, 그리고 단어, 표현법 모든 게 담겨있어. 그리고 캐릭터 설정, 그리고 드래곤란자 때는 좀 피 끓는 청춘이었지만 이제는 완숙한 소설가가 된, 하루키 소설에서도 첫 이제 장편들 보면 엉성한 경우가 조금 있거든. 근데 점점 갈수록 그 깊이가 깊어지는 것처럼 이분은 주제의식도 그렇고 캐릭터의 말투, 성격 하나하나를 다 챙긴 것 같아. 그래서 완벽하다. 그리고 크래프톤에서 이거를 게임으로 만들고 있기 때문에 나는 와, 너무 기대하고 있어. 크래프톤이 그리고 AI 기술을 갖고 있잖아. 그 대단한 AI 기술과 함께 이 세계관이 펼쳐졌을 때, 이 생태계가 펼쳐졌을 때 너무나 재밌을 것 같아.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는 내용은 말하지 않을게. 왜냐면 그냥 읽어보면 재밌다. 그리고 내용을 말한다고 한들 안 읽을 사람들은 안 읽는다. 그 다음에 내 생일 때 여자친구가 당근을 해서 사준 책. 책 권수가 너무 많아가지고 안 해주려 하다가 해줬어. 70 몇 권 되더라고. 이게 끝인지 모르겠어. 피안도라는 만화책이고, 이제 흡혈귀와 섬에서 생존하기 위해서 서로를 죽이는 내용이에요. 근데 이게 자체가 게임의 설정이야. 약간 중간 보스도 있고 마지막 보스도 있고 아이템도 있고 생존하는 법칙도 있고 그리고 해야 되는 그런 퀘스트들이 계속 주어져. 그 다음에 파티도 있고. 그래서 이걸 읽으면서 이분 게임을 염두에 두고 만들었나 싶을 정도로 게임에 관련된 책이더라고. 그래서 실제로 나도 와, 이런 서바이벌 게임 한번 만들어야 되겠다. 진짜 재밌겠다. 넥슨의 낙원이 아마 이거 이상으로 조금 잘 만들어졌으면 좋겠어. 인디 게임 개발자는 만들고 싶은 게 너무 많아서 완성을 잘 못 시키기 때문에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톨킨의 실마릴리온, 그 다음에 호빗, 그 다음에 반지 원정대, 반지의 제왕, 이렇게 읽고 있어. 나는 책을 읽을 때 그냥 여러 군데 펼쳐놓고 책을 읽기 시작하거든. 그래서 하나를 다 읽는데 시간이 좀 걸리기도 해. 하지만 꽂히는 부분이 있으면 그 한 문장 자체에서 생각을 계속하고 상상을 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그렇게 독서를 하고 있어. 근데 그 칼럼 명작 RPG와 명작 IP가 탄생하지 않는 이유. 근데 읽어보면은 나는 그 이유가 있는 것 같긴 해. 이 소설에서는 영화에서도 표현하지 못하는 것들을 표현을 하잖아. 왜냐하면 우리가 상상을 하게 만들기 때문에. 음. 그런 거 보면 어쩌면 우리의 상상, 책과 상상이 최고의 VR이 아닌가. 현재까지 나온. 그렇게 생각해. 그래서 여기에 설정, 그 다음에 관계, 그리고 표현, 메타포, 주제, 이런 것들이 뭉쳐있는 게 한 작가가 쓴 태고를 엄청 해서 쓴 작품이라고 생각해. 물론 게임도 그런 태고가 있지만 이런 설정이나 그 생각을 안 담아둔다면 어쩌면 뭐 버그를 고치고 기능을 수행하는 어떤 것일 수도 있으니까. 근데 이건 누가 말하는지 모르겠다. 예술을 판단하는 기준은 예전에는 대중들에게 있었지만 지금은 작가 자신에게 있다고 하거든. 그래서 우리가 말도 안 되는 뭐 현대 미술도 있잖아. 근데 작가가 예술이라고 하면 예술인 것 같아. 왜냐? 작가 자신이 믿으니까. 그런 게임을 만드는 게 인디게임이라고 생각해. 나는 인디게임의 정의를 개발자 자신이 인디게임이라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으면 인디게임이다. 뭐 자본 이런 게 아니라 뭐 그렇게 생각해. 그래서 자기만의 표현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